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상 마지막 장 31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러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쫓아 미쳐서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 미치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를 인하여 중상한지라.
그가 병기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나를 찌르라. 할례 없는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병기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즐겨 행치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 칼을 취하고 그 위에 엎드러지매
병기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이와 그 세 아들과 병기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골짜기 저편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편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 아들들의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 세 아들이 길보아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전파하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으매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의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가 일어나 밤새도록 가서 사울과 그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취하여 가지고 야베스에 돌아와서 거기서 불사르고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 장사하고 7일을 금식하였더라.
다 함께 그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 장사하고 7일을 금식하였더라. 아멘. 저는 오늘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크게 패하죠. 사울과 그의 세 아들들도 함께 같은 날 한자리에서 죽습니다. 그때 블레셋은 사울의 목을 베어서 머리는 가져가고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았다. 그 세 아들과 함께 벳산 성벽에 못을 박습니다. 그때 그 소식을 듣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밤새도록 와서 그 사울의 시체 그리고 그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다가 장사 지내고 금식하며 애곡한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패해서 도망갑니다. 그리고 길보아 산에서 최후를 맞이하죠.
성경은 사울의 최후를 특별히 zoom in, zoom in 쭉 끌어당겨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도망갈 때 활 쏘는 자, 오늘날로 말하면 저격수죠. 저격수가 사울을 정확히 맞췄어요. 그래서 중상을 당하고 사울이 저 할례 없는 자들에게 죽기가 부끄럽다. 그러니 병기 든 자에게 네가 나를 죽여라 이렇게 하니까 죽일 수 없죠. 그러니까 자기 칼 위에 엎드려서 죽었다. 이렇게 자세하게 보도를 합니다. 패전의 그 결과는 참 참혹합니다. 6절 말씀이 패전의 결과를 요약하고 있는데요. 사울과 그 세 아들과 병기 든 자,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투가 끝났을 때, 해가 저물었을 때 그 길보아산은 언제 전쟁이 있었냐는 듯이 침묵 속에 정적이 흘렀을 겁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 블레셋 사람들은 그 다음 날, 이튿날 전리품들을 취하러 왔지만 하나님은 그 길보아산 그 처참한 현장을 한번 둘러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자세한 내용이 성령의 영감으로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죠. 전쟁의 참 현장, 전쟁의 진행, 전쟁 후에 그 처참한 현장을 하나님이 둘러보시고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잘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 에스겔서 18장 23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랴. 악인 사울이 그 죄 가운데서 죽은 것 조금도 기쁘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슬프다는 것이죠. 그가 그 악한 길에서 떠나서 살았다면 내가 기뻐했을 텐데 하나님의 마음은 안타깝고 슬픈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또 이 패전 소식을 들은 사울의 집, 특별히 사울의 집에 그 이제 세 아들은 죽었으니까요, 요나단의 집을 조명하는 그 글이 사무엘하 4장 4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요나단의 집에 전해졌을 때 요나단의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요나단의 아들 5살짜리 므비보셋, 그 므비보셋을 돌보던 그 유모가 므비보셋을 안고 얼마나 급하게 도망을 쳤으면 가다가 떨어뜨렸다. 그래서 그 므비보셋이 5살짜리 애가 땅에 잘못 떨어져서 다리를 그때부터 절게 되었다. 여러분, 다리를 절게 되었을 정도면 얼마나 아팠을까요? 5살짜리가 얼마나 울었을까요? 지금 전장의 현장도 참담하지만 그 소식을 들은 요나단의 집도 이 울음소리가 가득한 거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잘못된 왕 사울의 죽음도 축 늘어져 있는 모습도 슬프고, 그 세 아들이 함께 한자리에서 죽은 것도 슬프고, 또 그 소식을 들은 요나단의 집에서 그 5살짜리 아이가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 눈물도 소리도 그 모습도 주님의 마음을 다 슬프게 하는 것들입니다. 도대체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도한 바와는 전혀 다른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의도해서 일어난 일이 전혀 아니었다는 것이죠. 사울은 그렇게 블레셋과의 전쟁마다 다윗을 보내면 승전에 승전을 거듭했는데 그 다윗을 못 봐서 다윗을 대해서 3,000명의 정예부대를 이끌고 다윗과 전쟁을 하니 그 다윗, 블레셋과 싸워줘야 될 그 다윗이 블레셋으로 도망하고 그 다윗이 싸울 싸움을 자기가 할 수 없는 전쟁을 거기에 나가서 자기가 죽는 이 모습, 하나님을 슬프게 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의 발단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사울의 잘못된 결정. 사울의 잘못된 결정 때문에 오늘 이 전쟁이 기록되어 있고, 또 다윗의 잘못된 결정 때문에 지난 토요일 날 30장에서의 그 아말렉과의 전투가 기록이 되어 있었던 것이죠. 두 지도자의 잘못된 결정이 다윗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 아말렉을 이기고 다 회복시켜 오고 리더십도 회복되고, 그렇지만 원점이잖아요. 목숨을 걸고 싸웠는데 잃었던 것 다시 찾았고 잃었던 리더십 다시 찾고 원점으로 돌아왔잖아요. 원점으로 돌아온 전쟁밖에 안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래 의도한 전쟁이 아니니까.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얻지 못해서 원점으로 머무른 게 아니고 리더십과 나라가 함께 패해하는, 잃어버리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의도하지 않은 전쟁, 하나님께서 의도하지 않은 싸움이 이때뿐일까요? 오늘 우리 가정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운 목적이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 가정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훈련장이 되잖아요. 예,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뭐 하기 위해서, 무슨 명령이죠? 문화명령. 사람들에게 주신 명령. 그 문화명령을 이루기 위한 터전이 기초 단위가 가정이잖아요. 그 가정에서부터 그게 일어나야 되는데, 가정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훈련이 일어나야 되는데, 제자 삼기가 가정에서부터 돼야 되는데, 부부가 잘못된 결정을 했어요. 가장이 잘못된 결정을 하면 가정에 분쟁이 그칠 날이 없죠. 예. 그래서 잘못된 부부싸움 하다가 재산을 변호사에게 다 상납하고 빈털터리가 되는 경우가 우리 사회에 얼마나 많습니까? 또 교회 지도자가 잘못된 결정을 하고 반복하면 어떻게 되죠? 목사와 장로가 싸우고 교인과 교인들이 목숨을 걸고 싸우다가 주님께서 교회를 세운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을 위한 싸움을 해보지도 못하고 해체되는 교회가, 그런 교회가 있잖아요. 바로 여기에 우리가 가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하고 나아가서 우리 국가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닫혀있는 미래, 결정된 미래가 아니고 열려있는 미래입니다. 맞습니까? 그일라에서의 사건을 보면 정확히 알 수 있어요. 만일에 그일라에서 다윗이 하나님이여, 사울이 정말 내려오겠습니까? 사울이 왔을 때 이 그일라 거민들, 우리가 목숨을 바쳐서 블레셋으로부터 건져준 이 거민들이 우리를 사울에게 넘기겠습니까? 넘기겠다는 거예요. 사울이 내려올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물어보지 않았으면 그 일이 정말 일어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서 또 인도하셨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전쟁은, 이 두 가지 전쟁, 30장에서의 전쟁, 오늘 이 전쟁은 사울이 나가서 싸우다 죽지 않아도 될 전쟁이었고 다윗과 그 일행이 목숨 바쳐 그 고생을 하지 않아도 될 뻔한 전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 제가 계속 사무엘상 말씀하면서 나누고 있는데요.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그 응답 받은 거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의도치 않은 비극들이, 참상들이 얼마든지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이런 <clears throat> 이 다음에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이튿날 날이 밝아서 거기에 다 갑옷들, 이제 전리품들을 다 챙겨가는 것이죠. 그리고 사울의 목을 베고 머리는 가져가고 벳산 성벽에다가 그 몸을, 시체를 못에 박습니다. 그리고 그 세 아들도 함께 못 박죠. 이 이야기를 듣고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이, 그 장사들, 특별히 강한 용사들이 밤새도록 길르앗 야베스 그 멀리 요단 동편에 그곳에서부터 밤새도록 걸어와서 벳산 성벽에서 그 성 시체를 내려다가 길르앗 야베스 땅으로 가서 거기서 장사 지내고 7일을 금식하면서 애곡했다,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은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사무엘상 11장에 보시면 11장 8절부터 보시면 사울이 즉위 초에, 왕위에 오른 초기에 길르앗 야베스를 암몬 족속이 침입했잖아요. 그때 너희 눈을 내가 다 빼야 되겠다, 암몬 족속 얘기할 때 그 소식을 이스라엘에 전했더니 사울이 듣고 군대를 모집해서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을 구원해 줬잖아요. 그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사울이 하는 행동은 얼마나 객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본다면 사울을 자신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한 부하 장수 다윗을 저렇게 3,000명의 정예부대를 거느리고 쫓아다닐 때 여론이 어땠을까요? 객관적인 여론을 가지고 본 사람들은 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렇게 사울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지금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은 사울의 그런 안 좋은 소문을 또 듣고 보고 느꼈겠죠. 그렇지만 지금 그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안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잖아요. 예, 저분은 이런 분이래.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나와 그분의 관계, 그분이 나에게 은혜 베푼 그 은혜를 기억하고 보답하는 것, 이거는 성경에 기록될 정도로 아름다운 이야기라는 겁니다. 성경에 주님께서 특별히 기록하셨고 이 기록을 누가 기억합니까? 다윗이 기억하죠. 나중에 보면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이 사울과 그 세 아들에게 그렇게 장사 지내주고 애곡했다는 얘기를 듣고 다윗이 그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을 칭찬하고 recognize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기록한 내용이고 다윗이 기억한 내용이고 우리도 기억해야 될 내용이라는 거예요.
예, 교회 안에서 특별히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의 험담을 하는 것은 그거는 정말 나쁜 거죠. 제가 어제 말씀에도 험담하는 것은 주님을 험담하는 거하고 동일합니다. 이거는 정말 목숨을 내놓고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의 영원한 순간의 선택이 영혼을 좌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험담하는 거하고 동일한 거예요. 그거를 그 위험을 모르고 험담을 하는 사람이 혹시 있더라도 그 험담에 좌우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울에 대해서 아무리 안 좋은 소식이 있어도 사울에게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보답하는 것, 하나님께서 내가 성경에 기록한다. 다윗, 내가 그것을 기억하고 recognize 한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그런 태도를 본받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것들, 여러분 고등학교 때 제 교과서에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들, 그런 제목의 글이 독일의 안톤 시나크라는 시인이 쓴 수필, 그 첫 마디가 뭐냐면 어린 아이의 울음소리는 우리를 슬프게 한다. 저는 그게 갑자기 오버랩 되는 거예요. 요나단의 아들의 5살짜리 아들의 울음소리. 왜 그 5살짜리 울지 않아도 될 그 아들을 왜 울리냐는 거예요. 누가 울렸냐는 거예요. 어른들이, 지각을 가진 사람들이 제대로만 했으면 울 일이 그 아이가 울 일이 없었는데 지도자의, 가장의 한 잘못이, 어린 아이들의 울음은 대부분 그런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악인이 그 악 가운데 죽는 것 나 조금도 기쁘지 않다. 슬프다. 회개하기를 바라고 돌이키기를 바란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는지 살펴보라는 것이죠. 잘못되고 있는 것, 말씀의 정로에서 벗어난, 말씀에서 정로에서 벗어나면 바로 악인의 꾀를 좇는 길이고 죄인의 길에 서는 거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바로 앉게 됩니다. 거기 그런 모습으로 있는지를 살피고 되돌아오는 것을 나는 기뻐한다. 주님께 하신 그 말씀 기억하시고 우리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우리 국가도 어떤 공동체이든지 지각을 가진 자, 분별하는 자, 하나님께 물을 수 있는 자, 묻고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런 분들이 올바로 묻고 올바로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모든 공동체가 평안하고 아이의 울음이 없게 그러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삶 또 우리 남은 일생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 사울의 최후를 보며 주님께서 슬퍼하신다는 것을 주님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기쁨이 되고 주님 앞에 주님의 기쁨이 될지언정 주님의 슬픔, 성령의 근심하는 삶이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또 이 사울의 죽음은 다윗이 보복하지 않은 죽음, 다윗이 하나님께 맡겨드렸던 자의 또 그러한 최후의 모습을 보게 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모든 상황을 주님께 맡기고 우리가 친히 보복하지 않는 그러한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음.